안녕하세요. 고경미의 참 쓸모있는 말투입니다. 오늘은 인사를 하면 관계가 술술 풀린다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인사는 인간관계를 만드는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상대방의 마음의 문을 여는 첫 번째 관문입니다. 인사만 잘해도 인간관계는 반쯤 성공한 것입니다. 인사는 상대에게 친밀감을 주고 마음의 빗장을 풀게 합니다. 사람과의 만남에서 첫인상은 아주 중요합니다. 밝은 목소리로 먼저 인사를 하면 상대방과의 거리가 가깝게 느껴집니다. 낯선 상대방에게 말을 건넬 수 있는 가장 쉬운 도구 또한 인사입니다. 이처럼 인사는 상대방의 마음의 벽을 허물어버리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몇 해 전 일입니다. 코칭 교육을 받기 위해 교육 장소가 있는 강남까지 차로 운전해 다녔습니다. 강남은 어느 곳이나 주차장이 넉넉한 곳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교육장에 있는 건물 역시 주차장은 일 층뿐이었습니다. 그것도 겨우 여섯 대 정도밖에 세울 수가 없었습니다. 주차장이 협소하다 보니 교육생뿐 아니라 직원들도 주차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오직 건물 주인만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건물 입구에 관리사무소가 있었는데 건물 관리소장님께서 책상 하나 놓고 항상 앉아 계시면서 오고 가는 사람들을 보고 계셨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그냥 지나쳐 갑니다. 저는 소장님과 눈을 마주치며 오고 갈 때마다 인사를 건넸습니다. 환하게 미소 지으며 소장님 안녕하세요. 별일 없으시죠? 또 집에 갈 때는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하고 밝은 목소리로 말을 걸었습니다. 몇 번 인사를 하고 나니 소장님과 친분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후에는 소장님께서 먼저 인사할 정도로 가까워졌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여간 시간이 지나자 깜짝 놀랄 일이 생겼습니다. 소장님께서 주차장에 빈자리가 있으면 주차할 수 있도록 저를 배려해 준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차에서 내리지 않고 차 안에서 빵빵 클렉슨만 울려도 소장님께서 얼른 나와 주차할 수 있도록 자리를 배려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인사를 건네고 받을 때도 상대방이 자주 쓰는 말투를 통해 그 사람의 미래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루에도 수십 번 안부 인사를 묻고 답합니다. 긍정적인 사람과 부정적인 사람의 인사말에 있어서도 인사 말투부터 다릅니다. 인사말에 대한 반응에 부정형은 이렇게 인사합니다. 아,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요? 하고 인사하면 힘들어 죽겠어요. 요즘 되는 거 있나요?
죽지 못해 합니다. 아유, 그럭저럭 밥만 먹고 삽니다. 라고 합니다. 인사말에 대한 반응 긍정형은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요? 라고 하며 아유, 덕분에 잘 지냅니다. 일이 잘 되고 있습니다. 덕분에 감사합니다. 좋은 일이 많습니다. 라고 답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유형의 인사말을 하고 있으세요? 말하는 사람의 감정은 듣는 이에게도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기분을 살리고 기운을 북돋는 인사말을 지금부터 사용해보면 어떨까요? 오늘도 참 쓸모있는 말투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